사이프러스 힐에서는 제가 칠십칠 개 쳤는데 어, 후반에는 좀 어, 해비치에서는 좀 길어가지고 제가 짤순이라 네, 어, 한 팔십이 개 쳤습니다. 네. 윤성민이 어제 삼 언더를 쳐가지고 윤성민 선수는 지금 네, 기분 좋아가지고 어, 딴 데 또 일하러 갔고, 아, 저를 소개하고 이제 제 후배를 소개하려고 했습니다. 우선 인사드려요. 저는 퍼스트골프와 함께하는 네, 홍인규 골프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개그맨 홍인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영광입니다. 아, 그리고 어, 저 혼자 오면 또 우리 누나들이 저를, 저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 우리 뉴페이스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쎄쎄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맨 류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어, 여러분들하고 함께 영광이고요. 앞으로도 남은 시간 좀 시간 좀 즐겁고 재미있게 한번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저희 초상권이 없으니까요. 마구 사진 찍고 오늘 또 끝날 때까지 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네. 네.
또 연예인인데 사진 안 찍으면 저희 굉장히 서운하잖아요.
그렇죠. 너무 서운하죠. 예.
네, 뭐 얘가 연인 모드, 뭐 친구 모드, 누나 모드 다 되니까요.
네네.
네, 예쁘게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우리 류근지 씨 몇 개 치셨어요?
네. 아, 저는 오늘 팔십구 개 쳤습니다. 예.
오, 드라이버를 한 삼백 야드 치거든요.
네.
아, 진짜 예전에 그 몸짱 개그맨으로 네, 헬스를 또 했던 친구라 멀리 치고 저는 네, 이백 미터 칩니다.
맞습니다. 예.
네, 이백 미터 치지만 네, 열심히 한번 네, 우리 퍼스트 골프와 함께 어, 뭐 베트남, 뭐 태국, 뭐 일본, 뭐 어디든 네, 함께 이제 다닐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선물이 이렇게 많습니다.
네.
네, 자.
이기거나 지면 자연스럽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어, 얍삽하게 또 이제 저희가 내는 걸 보고 또 따라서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런 분들 다 잡아내겠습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쉬운 게임 가 드시고요. 그럼 먼저 제가 가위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연 가위를 낼까요? 자, 잘 생각하시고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위, 가위, 보! 자, 주먹! 주먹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주먹만. 이번에도 제가 가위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가위를 낼까요, 제가? 가위, 가위, 보! 자, 가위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가위, 가위, 가위! 앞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세요.
와!
대망의 결승전!
가위. 아, 떨려요. 아, 떨려요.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과연 가위를 내시지. 가위, 가위, 보! 보조개!
자, 그죠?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가 막상 오면 긴장이 됩니다.
자,
지금 코를 풀고 계신데, 예, 코를 맞아 풀면 어, 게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긴장돼서 코를 막 지금 풀고 계신데, 예, 콧물이 줄줄 새는가 봅니다. 예, 지금. 예. 또 지금 골프를 좋아하시니까, 예, 골프 의류. 아, 약간, 약간 늦었습니다. 야, 약간 지금 P P P P P S G P를 한 여덟 번 하셔서 P P P P P P S G. 지금 술을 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아, 한, 한 번 더 기회 드릴까요? 어려운 걸로 할까요? 어려운 거 좋습니다. 어려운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좋습니다. 이쪽부터 그럼 배우 이름. 땡! 아! 배우 이름이 엄청 많은데도 불구하고 얘기를 못 하셨습니다. 와. 가수 이름.
나오라.
조용필.
유근지.
땡! 아! 제가 가수인가요? 아, 제가 저 개그맨인데 가수를, 아. 자, 이분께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자, 개그맨 이름!
홍인규. 유근지. 김지민. 이경규.
정답입니다! 이야.
Okay.
어?
아이고, 오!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푸딩을 내려왔어요.
아, 네, 뒷땅 치면
뒷땅 치셨어요. 안 돼요. 우리
자, 슬리퍼로 아,
아, 아쉽습니다. 네.
아, 우와, 이야, 아,
부추, 부추, 부추. 아, 섰어, 세웠어. 세우는 게 더 힘들어. 세웠어.
부추가 성공합니다.
와, 부추를 세우는 여자.
이야, 야, 대단합니다.
와, 우리 누나 다 세웁니다. 네.
대단합니다.
자, 세우는 누나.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어프로 치!
아, 아쉬워요.
아!
잘하셨는데 아쉬워요. 자, 어, 이번에는 우승자에게는 어, 제주도 무료 이용권 일 인 무료, 일 인 무료에 참가비가 만 원이에요.
우와, 우와,
이 게임 참가하는데 만 원. 자, 만 원짜리 한 장을 들고 가위바위보에 참여하셔서 최종 일 인에게 제주도 무료 이용권과 만 원의 상금을 다 타갈 수 있습니다. 자, 만 원짜리 한 장 꺼내세요.
야.
만 원짜리 한 장. 만 원짜리 한 장 없어요?
자,
만 원짜리 한 장? 있으시, 본인 만 원.
백만 원 상당의, 네. 자, 만 원, 만 원 이용권. 자, 가위바위보 만 원 이용권. 자, 만 원만 들면, 네, 참가할 수 있습니다. 네, 만 원만. 네. 자, 만 원만. 자, 아니, 아니, 주, 주시지 말고 들고 계세요. 자, 만 원만 내고 나오시면 돼요. 만 원만 들고 나오세요. 그 중에 일 등한테 선물 드려요. 만 원. 어, 선물 줄게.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바꿔드리겠습니다.
나오세요. 네.
오만 원짜리를 들고 계십니다. 우리 잘 채우는 누나 오만 원짜리를 들고.
네. 자, 좋아요. 네. 가위바위보. 자, 첫 번째 가위바위보. 자, 손 떨려. 자, 만 원, 이만 원이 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만 원 주세요. 들어가시고 대기. 가위, 가위, 가위가위보. 와! 통과. 네. 가위가위보. 아, 만 원 주시면 돼요. 네. 자, 올라가고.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와! 거실로 줄게. 내가 이따 줄게, 줄게. 아, 줄게, 누나 이따가.
몇 반전해 갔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와! 축하. 네. 퍼스트 골프 퍼스트 클래스 탈 주인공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제가 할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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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직 아니야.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삼 세판, 삼 세판, 삼 세판.
아직 아니에요. 삼, 삼, 사, 이거 어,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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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또 어, 열심히 퍼스트골프 회원으로서 열심히 활동한다고 하니까 우리 잘생긴 형님
이야, 지금 어, 돈을 뿌리셨습니다. 이야, 화통하십니다. 예, 아, 이야.
그래도 선물을 많이 준비해준 우리 퍼스트골프 어, 스태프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주도 가을 또 퍼스트골프 많이 참여해주시고 베트남 또 나트랑에서도 홍익골프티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퍼스트골프 사진 찍어요 우리.
감사합니다. 갑자기 또 이렇게 사진기를 드시고, 예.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퍼스트골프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